자, 내용 볼게요. 자, 여기는 체 지투의 유한확대체 F가 지금 차원이 육. 자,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고, 그리고 F에서 알파를 가지고 왔을 때, 자, 함수를 지투엑스에서 F로 보내지는 함수, 자, phi 알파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여기는 다항식을 가지고 왔을 때 알파를 그대로 대입해준, 자, 이렇게 어, 대응을 시켜주는 그러한 함수를 생각해 볼 거예요. 자, 여기 함수 이름이 대입 준동형 사상이에요. 자, 이렇게 주어질 때 옳지 않은 것은 나와 있는데, 자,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일단은 지금 일 번에서 체 F는 위수가 육십사인 유한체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 확대체라고 했잖아요. 여기 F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투. 자, 지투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육. 자, 이렇게 되면 여기가 지피가 되고 여기가 차원이 n이 될 때 여기 전체의 위수는 p의 n 거듭제곱. 이건 기본 정리죠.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위수가 이의 육이 된다. 자, 여긴 육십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일 번 체, 어, 위수가 육십사인 유한체이다. 자, 일 번은 맞는 얘기예요. 자, 일 번은 참이고요. 자, 여기는 맞는 얘기고요. 여기는 참. 자, 됐고요. 자, 이 번. 이 번을 볼게요. 자, 이 번은, 이 번은 자, 파이 알파의 핵은 지금 지투의 주 ideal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kernel, 여기 준동형 사상이니까 kernel은 기본적으로 정의역에 대해서 ideal이 되는 건 뭐 잘 알려진 내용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kernel, kernel 파이 알파. 자, 여기 값은 당연히 지투엑스. 자, 지투엑스에 대해서 지금 ideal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투가 또 기본적인 정리. 여기가 체가 되면 에프엑스, 여기를 F라고 할 때 에프엑스는 여기는 기본적으로 피아이디가 되죠. 피아이디. 자, 피아이디가 뭔가요? 임의의 ideal은 단항 ideal이다. 주 ideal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얘는 주 ideal이 된다는 얘기예요. 주 ideal. 자, 그래서 지금 kernel이 주 ideal이다. 자, 이것도 맞는 얘기. 자, 기본적인 정리들이고요. 자, 삼 번은, 삼 번은 자, 알파의 기약다항식, 지금 최소다항식이죠. 지투에서 알파에 대한 최소다항식은 지투엑스에서 다항식 x의 육십사 거듭제곱 마이너스 x를 나눈다. 자, 일단은 뭐 얘는 정리를 알고 있으면 바로 쉽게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간단한 증명을 통해서 확인도 해볼 수가 있는데, 어, 간단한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뭘 해볼 거냐면 지금 여긴 알파에서, 그러니까 지투에서 알파에 대한 최소 다항식이고요. 우리가 어떤 또 정리가 있냐면 알파를 근으로 가지는 지투에서의 다항식을 가지고 오면 그러면 이 최소 다항식이 그 다항식을 나눈다 라는 게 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알파를 근으로 가지는 지투엑스에서의 다항식인지 봐야 돼요. 자, 계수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 지투의 원소니까 이 다항식은 지투엑스에서의 다항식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 다항식이 알파를 근으로 가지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 아까 위수가 육십사라고 했으니까 여기 위수가 육십사인 체는, 자, 이렇게 되는 체는 무조건 여기에 근들로서 이루어진 집합이다 라는 걸, 어, 뭐 잘 알려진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있으면 그냥 바로 맞는 얘기고요. 자, 잘 모른다 라고 하면 또 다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해볼 수 있냐면 알파는 일단 여기 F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여긴 체니까 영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자, 경우를 좀 나눠볼게요. 지금 알파가 영인 경우. 자, 여기는 뭐가 되냐면, 자, 얘는 알파는 x의 육십사 마이너스 x의 근. 이건 되는 거잖아요. 그냥 영 대입해주면 영이 나오죠. 자, 이건 되는 거고요. 알파가 영이 아닌 경우. 자, 이 경우는 뭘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 지금 f에서 영을 빼주게 되면, 자, 여기는 지금 유한 부분 군, 이거 곱셈에 대해서 군이 되고요. 곱셈에 대해서 군. 자, 그런데 유한이니까 그러면 체에서 유한 부분 집합이 곱셈에 대해서 군을 이루게 된다면 순환군이 된다라는 또 정리가 있죠. 자, 그래서 얘는 지금 위수 육십삼인 순환군. 자, 이건 기본 정리예요. 순환군. 자, 사실 뭐 순환군까지는 필요가 없네요. 지금 어쨌든 알파는 영이 아니니까 여기에 원소가 될 거고, 그럼 여기에 원소니까 이 위수만큼, 여기 원소의 개수, 위수만큼 거듭 제곱을 해주면 항등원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알파에 육십삼 거듭 제곱을 해주면 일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알파, 알파를 곱해서 넘겨주게 되면은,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여기서 알파가 x의 육십사 거듭 제곱 마이너스 x의 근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아까 했던 대로 지금 알파를 근으로 가지면서, 자, 여기는 지금 지투엑스. 자, 여기에서의 다항식이니까 알파, 지투에서 알파에 대한 최소 다항식이 이 값을 나누겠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얘기. 맞는 얘기고요. 자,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은 기약다항식, 자, 여기에 차수가 사가 되는 그런 알파가 존재한다 라고 했는데, 자, 여기는 음, 사 번, 오 번은 정리를 하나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정리를 사용해 줄 거냐면, 이것도 굉장히 자주 쓰이는 정리죠. 자, 정리. 자, 어떤 확대체가 있어요. 자, 여기는 지금 상환 아니고요. 지금 여기 K가 F의 확대체다라는 걸 보통 이렇게 나타내 주죠. 자, 확대체가 있는데 지금 알파라는 값이 어, U라고 할까요? U. 자, U라는 값이, 자, U라는 값이 K의 원소로서, 자, 여기가 F 위에서 대수적인 원소예요.
대수적인 원소. 자, 이렇게 되고 최소 다항식을 생각해 볼 거예요. 에프유에서. 자, 여기를 그냥 대략 피엑스라고 둘게요. 이름을 피엑스라고 붙인 거예요. let. 자, 그리고 여기가 n차 다항식이라고 할게요. n차. 자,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면요. 여기 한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일 번은 에프엑스. 자, 이 값을 피엑스로 팩터 시켜주면은, 자, 여기는 에프유. 자, 여기 U. 자, 여기는 알파가 아니라 U가 되겠죠? U. 여기서 U를 가지고 왔으니까 U. 자, 이렇게 이런 내용이 성립하고요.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아, 일, 그러니까 여긴 구체적으로는 일 에프가 되겠죠. 일 그리고 U 제곱 진행이 돼서 U의 엔 마이너스 일. 이 차수에서 하나 뺀 것만큼. 그러면 총 n개가 되겠죠. 자, 얘는 뭐가 되냐면 얘는 F 위에서 F U에 대한 기저. 간단하게 이 정도로 적도록 할게요. 기저. 자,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삼 번. 자, 차원은 뭐가 되나요? F, U 하고 F를 생각해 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차원. 자, 여기 기저니까 여기 원소의 개수 n개죠. 자, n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얘는 그, 그 증명의 개략적인 그 상황을 파악을 하고 있는 게 좀 좋아요. 문제를 풀 때나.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증명을 다 하진 않을 거고요. 자, 증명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쪽에 대입 준동형 사상이라고 나와 있는데 에프엑스에서 K로 보내지는 우리는 대입 준동형 사상을 하나 세팅을 해줄 거예요. 자, 여기에서 에프엑스, 에프엑스, 자, 여기에서 K로 보내지는 자, 어떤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줄 건데 여기는 다항식이 되겠죠. 원소를 가지고 오면. 자, 그러면 얘는 에프유. 자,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되죠? 대입 준동형 사상. 자, 그럼 여기서 kernel이 뭐가 되냐면 kernel이, kernel이 여기서 어, 제일 동형 정리를 적용시켜 주면요. 얘는 일단은 그 준동형, 환준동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자, kernel로 팩터 시켜주면은 여기는 당연히 이미지와 동형이 될 텐데, 자, 이미지가 정확하게 F의 U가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증명을 생략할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kernel이 뭐가 나오냐면, 자, kernel은 여기 최소다항식, 에프에서 U에 대한 최소다항식인 피엑스, 자, 피엑스로 생성한 ideal이 나오게 됩니다. 되죠? 자, 이건 증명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성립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우리 사 번을 풀어볼 텐데, 자, 사 번. 자, 사 번은, 자, 사 번은 지금 기약다항식의 차수가 사인 알파가 존재한다라고 했죠. 자, 만약에 참이라고 가정할게요. 참이라고 가정하자.
자, 그러면 지금 F가 있고 여기 알파가 있고 여기는 지투를 소체로 가지는 거니까 여기는 지투 알파가 있고 여기서 지투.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가 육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건 가정이죠. 전체 가정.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이 정리를 쓰면 지금 뭐가 되나요? F에서 에프유에 대한 그 차원이 뭐가 되냐면 n이 된다라고 했어요. n이 뭐냐면 지금 이 그 F에서 U에 대한 최소 다항식의 차수라고 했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정확하게 degree. 자, 어떤 값이 되냐면 최소 다항식 여기 알파 지투에서 알파 지투. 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런데 사 번이 참이라고 가정했는데 사 번에서 뭐라고 했나요? 여기에 차수가 사라고 했잖아요. 사. 그러면 모순이죠. 여기랑 여기랑 곱해서 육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사랑 뭔가 곱해서 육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자, 모순. 자, 그래서 사 번이 잘못된 명제가 되겠죠. 자, 사 번은 잘못됐고요. 자, 이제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자, 오 번은 자, 오 번은 파이 알파의 상, 이미지가 F의 부분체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정리해서 여기가 F에 해당하는 값이고 여기가 K에 해당하는 값이고 U가 알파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저 내용을 가지고 오면 얘는 지투엑스. 자, 지투엑스. 자, 오 번은 지투엑스. 자, 이걸 kernel로 factor 시켜줄 건데, 자, kernel은 뭐가 된다라고 했냐면 최소 다항식이 된다라고 했죠. 자, 여기는 최소 다항식 알파 지투. 자, 이렇게 생성한 값이 될 거고요. 여기가 이미지 파이 알파가 된다라고 했죠. 자, 여기가 이미지가 F의 부분체. 자, 부분체라고 했는데 여기는 당연히 F의 부분 집합은 맞죠. 부분 환까지는 맞는데 체가 되는지를 볼 거예요. 자, 이쪽이 체가 되면 동형이니까 얘도 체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는 어때요? 기약다항식. 최소 다항식이니까 기약다항식이잖아요. 자, 여기는 지금 체, 아, 이는 소수니까 지투. 체에서 그 어떤 다항식 환을 기약다항식으로 팩터 시켜주면 여기는 체가 된다라는 것도 기본 정리죠. 자, 여기는 기약다항식이 되니까 전체적으로 여기는 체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도 참. 자, 그러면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